자, 안녕하십니까. 뉴질랜드 민실장입니다. 오늘은 스페셜 에디션 이런 사람 뉴질랜드 오지마라. 예. 좀 민감한 주제인데 제가 또 이게 그냥 어그로니까 뭐 그냥 정확, 정확자 제 생각이니까 좀 이해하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이제 뭐 좀 민감한 주제인데 그냥 이제 들으시라고 뭐 스페셜 에디션 만들어 만들게 된 거예요. 예. 조금 민감한 주제인데 이런 사람 뉴질랜드 오지마라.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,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. 예. 약간 어그로는 있지만 완전 또 어그로는 아닙니다. 일단 성격 급하신 분은 오지 마세요. 장수하는 비법입니다. 안 오시는 게. 일단 다는 아니지만 키위들 중에 현지인들 게으른 사람이 참 많습니다. 예. 그리고 똑똑한 분도 많지만 섬나라 사람들이라 외지 맛을 안 본 사람들은 외지 맛을 안 본 사람들은 잘 몰라요. 이 외지 섬나라 사람들. 근데 외지 맛을 본 사람들은 정말 빠리빠리한 사람도 많습니다. 근데 이제 많은 수의 사람들이 외지 경험이 없는 게 문제예요. 예. 이제 그걸 커버한다는 게 착하다인데, 외지에 나간 본 적이 없으면 착하다인데, 일단 이득 관계가 없으면 참 착해 보입니다. 예. 근데 내 손에 일부의 손해를 보면 그때는 이제 본색, 영웅 본색이 나타납니다. 그리고 일을 하는 입장에서 예를 들어 의사가 손님을 그 정도만 받고 일을 해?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유지, 그리고 뉴질랜드에 뭐 다섯 시면 집에 간다, 네 시 반이면 짐 싸서 집에 간다 등등 일을 하는 입장에서는 참 좋아요. 이게 일하면 조, 좋은데 손님 입장에서 보면 이게 미치고 환장을 노릇입니다. 예. 왜냐면 뭐 좀 하려면은 집에 가재, 뭐 좀 하려면 문을 닫아. 옛날에 어땠는지 아세요? 네 시 반에 문 닫을 땐 가면 똑똑 있어. 우리나라 사람 같으면은 아, 문 열어서 그냥 한 더 팔고 가지만 똑똑 내일, 내일 와 이렇게 미칩니다 이게. 예. 하여튼 한국비가 좀 섞여서 요즘 제가 예를 들어 어떠면 왜 은행에 가면은 여기 사람 쫙 서 있어. 지 할 거 뭐 하고 뭐 하고 저기 왔다 갔다 물 먹고 뭐 안 마. 예. 근데 최근에 제가 한국 직원이 이 세 이 직원인데 얘기했더니 얘가 막 빨리 하는 거야. 사람 서 있, 왜 빨리 하냐. 그냥 대충 해라. 좀 천천히 해라. 괜찮다 했더니 얘가 아, 저는 뒤에 사람이 서 있으면 막 마음이 조급해져요. 이게 한국 피가 좀 섞여 있으면 이게 좀 틀립니다. 왜냐면 그런 걸 보고 자랐기 때문에 조금 나아요. 근데 얘들은 진짜 미쳐 돌아버려. 그냥 완전히 막 청산유수야. 아시죠? 뉴질랜드 살아보신 분들, 예, 사시는 분들. 예. 미칩니다. 미쳐. 예. 기다리면 우리만 손해, 우리만 손해. 예. 근데 또 지들은 서비스 받을 때 예약 안 하면 안 되니, 뭐 하면 안 되니, 뭐 주말에 일하니, 별거 다 물어봐. 그리고 안 나, 요즘 또 안 나타난 인간도 있어. 예. 참. 그러니까 이게 참 애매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내로남불, 내로남불. 예. 이건 처음이고, 두 번째, 관공서. 이거는 뭐 바로 암이야, 암. 그냥 암이야. 이건 담당자도 없고 있어도 만나기가 너무 어려워요. 너 연락을 하면 연락이 안 와.
연락이 안 와. 진짜 연락이 안 와요. 뭐 이민성 같은 경우는 뭐 완전히 뭐 전화 저세상 얘기야, 저세상 얘기. 아시죠? 이민성. 직원 충원? 제가 볼 땐 충원에도 빠르지도 않고 지금 영주권을 뭐 이, 아니 영주권을 이 년씩이나 뭘 쳐다봐. 서류 열 장도 안 되는데. 돌아버리겠어, 돌아버리겠어 아주. 예. 그리고 연락을 하면 답변, 연락이 됐어. 뭐 운이 좋게도 답변 오는데 또 한 며칠이요. 며칠이면 다행이지. 잊어먹을만 하면 연락 와. 이제 이게 예. 이게 도는 거야. 이게 돌아. 예. 이거는 정말 이 관공서 쪽 이민성은 특히 더하고, 이건 뭐 어떤 분은 어떤 좀, 좀 과격하신 분은 그래요. 자기가 총 있으면은 이민성에 가서 갈기고 싶다고. 예. 이 정도예요, 이 정도. 예. 그렇기 때문에 관공서도 똑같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는 관공서들이 월급을 많이 주고 부정부패를 없애기 월급을 많이 주지만 단점이 뭐냐? 그 일에 대한 그냥 프라이, 그러니까 절대 안 잘려요, 안 잘려. 그러니까 뭐, 뭐 이거는 얘기하면 계속 never ending story야 그냥. 뭐 이건 장난, 관공서 쪽은요. 아시죠? 예. 그나마 그래서 제가 최근에 슈퍼마켓을 공영화하면은 물건이 싸지겠다. 공영화하면 왜 더 안 되냐면 제 생각에는 주인이 없잖아. 그래도 내가 돈 벌면 사장이라도 뭐 한마디라도 하지. 그런 감시 체계가 없어지면요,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가격 낮춰. 내가 볼 땐 <laughs> 또 산으로 가. 슈퍼마켓 산으로 갈 수 있어 정말. 예. 큰일 납니다. 큰일 나 진짜로. 예. 자, 세 번째 마지막. 예. 돈을 많이, 많이 벌려는 분 오지 마세요. 예. 뉴질랜드는 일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면 세금만 많이 냅니다. 예. 한 십 년 이전만 해도 가능했습니다. 예, 그때는 좀 현금도 많이 돌고 많이 됐는데, 어, 지금은 뭐 세금도 많이 세고, 세금 뭐 많이 세졌지만 지금은 일 불도 카드로 긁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뭐 돈을 많이 벌려고 오신다면은 제 생각에는 좀 뉴질랜드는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. 어, 그래서 십 년 전에 가능했지만 이게 모든 게 세금, 인건비 아시죠? 사월 일일부터 이십일 불 이십으로 올립니다. 최저인건비가. 예, 이거는 뭐 거의 뭐 사업하는 사람으로서는 심각한 수준이고 장난이 아닙니다. 또 하나 뭐냐면 워크비자. 그 워크비자가 제일 큰 점이에요. 워크비자가 예전에 그래도 한 분이 일 점 오 명의 일을 했어요. 왜냐면 암암리에 시, 사장과 나와 그, 아, 내가 열심히 한 사장이 나 영주권을 줄 거다라는 그 암암리에 그 끈끈한 뭐가 있었어. 그거 안 해주면 개새끼고, 진짜 이건 사람 새끼 아니고 그거는. 예, 근데 그래도 그걸 해주면서 사장들도 그래, 내가 너 때문에 돈을 벌었으니까 해주겠다는 사람이 많았어요. 근데 이제 앞으로 워크비자 자체도 어려워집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워크비자가 법이 나와야 되겠죠. 근데 어려워지면 뭐야? 주고 싶어도 못 주는데 어떻게 해. 근데 앞으로 주, 그러니까 여러 또 다른 방법은 생기는데 바로 워크비자 주기 힘들다는 거야. 그러면은 워킹홀리데이는 뭐 솔직한 얘기 워킹홀리데이가 열심히 일하는 애들은 있긴 있죠. 있지만 극히 소수고, 예. 놀러 왔으니까. 그거 삼십 세 이전에 와가지고 뭐 이렇게 열심히 일하겠어. 놀러 왔는데. 그렇지 않습니까? 예. 아무튼 저 이게 하여튼 애매해요. 애들 이 워크비자가 없다면 열정적으로 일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또 돈 벌기가 또 쉽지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하여튼 또 말씀드리면 워크비자 기간엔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항상 열심히 돈만, 세금만 많이 내고 돌아가는 거고, 이제 돌아가는 확률이 많아지기 때문에 영주권을 자기가 플랜을 짜고 워크비자 받지 않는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는 걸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영주권 나오기 전에 번 돈은 내 돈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그래서 오시려고 하시면 일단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영주권에 전념하시고 그 이후에 계획 잡으심을 알려드립니다. 아무튼 그렇다 하더라도 뉴질랜드에서 앞으로 돈을 벌기가 쉽지가 않아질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돈을 벌 기회를 아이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애들한테 돈, 돈, 돈 하시는 거는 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고, 왜냐면 이제 앞으로 애들이 열심히 해서 씨이오가 되거나 뭐가 되거나 근데 우리 애들은 또 우리랑 틀려요. 예, 우리 애들은 돈에 대한 그런 게 많이 떨어집니다. 왜냐면 지금 솔직히 우리가 뭐 우리 때만 해도 사고 싶으면 못 사고지만 지금은 뭐 엄마들이 자기가 못 먹고 못 살아도 다 애들 해주지 않습니까? 거의 다. 그리고 또 물건값이 상대적으로 많이 싸졌고 하기 때문에 우리랑 많이 틀립니다. 그래서 우리는 하여튼 제가 시대에 맞게끔 애들이 원하는 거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앞으로의 그 최선의 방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그리고 이게, 아, 이게 마지막, 마지막이 아니었고, 아까 전에. 예. 학연, 지연, 학벌로 뭔가를 기대하시는 분, 이건 아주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. 왜냐? 카이스트 나와서 택시합니다. 예. 그래서 뭐 택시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그렇게 관련한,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산다는 겁니다. 그리고 자기가 만족이 되면 되는 거예요. 예. 학연, 지연 이런 걸로 만남은 가질 수 있겠죠. 하지만 이게 뭐 나를 도울 수도 있다. 예. 그건 생각 안 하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? 자기도 먹고 살기 힘들어. <laughs> 그럴 건덕지가 전혀 없습니다. 그리고 남을 도와서 뭘 같이 할 수 있는 여건도 아니고 그런 기대만 하면 파리만 꼬입니다. 뭐 좀 돈 있는 척하고 뭘 엮으려고 하다 보면 파리만 꼬여요. 그러다 보면 저 새끼 사람 새끼 아니네 이런 얘기 나오는 거지 뭐. 예, 그래서 기대, 그런 학연, 지연, 학벌에 대해서는 기대를 아예 안 하고 오신 것을 완전 강추드립니다. 예. 어떻게든 자기가 어떻게든 혼자 일어서야 합니다. 예. 청소가 창피하다고요? 예. 그럼 오지 마세요. 예. 솔까 우리가 화이트 셔츠 아니면 그런 화이트 셔츠보다 그런 일이 돈이 더 돼요. 솔직한 얘기로. 예. 어영부영 양복 입고 다니는 것보다는 그런 일이 돈을 버는 동네입니다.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쓰리디 업종도 할 생각 하시고 하여튼 그런 생각하고 오시면 그래도 추천을 할 만한 곳이다 라고 생각이 드립니다. 뭐 한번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조금 어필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양질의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찾아뵐 것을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